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좀비 서바이벌이라는데 어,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한번 달려볼게요. 야, 참 캐릭터가 지금 이거 세 개는 잠겼고 지금 위에 세 마리 중에 하나 고를 수 있는데 엔지니어, 탱크, 얘는 약간 탱커인가? 야, 스왓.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걸로 가야 돼. 이럴 때는 이상한 거 눈에 띄는 거 하면 안 되고. 어이 뭐야, 야 이거 스테이지가 좀 여러 개가 있나 본데? 야 잠시만, 야 조작 방법은 알려줘야지. 조작 방법은 알려줘야지. 아니 무슨 튜토리얼도 없어 이거? 뭐야, 자동 공격이야? 아, 야 이거 되게 편하네. 그냥 자동 공격으로 지가 알아서 조준하는데. 야 그거 약간 그거다. 이거 탕탕특공대 업그레이드 버전. 어? 딱 그 느낌이거든요. 아, 그 뱀파이어 서바이벌 그거네. 야 이런 것도 내가 잘하지. 어? 내 경력 좀 되거든. 뭐야. 아하, 야야야 잠깐만. 야 뭐가 좋냐? 일단은 아 피스톨 개꾸려 보여 이거. 야 헬리콥터 스트라이커 이거 해보자. 어. 야 뭐야 뭐야 방금. 근데 이거 사십 초마다 한 번씩 나가는 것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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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치. 아 이 위치에 헬리콥터가 이렇게. 오케이, 파악 완료. 어? 아유 게임 굉장히 심플하네. 어, 일단 헬리콥터 하나로 가자. 야 이거 쿨 타임 이제 줄어들어가지고. 아 근데 피스톨 너무 쓰레기인데 이거 무기가 나와야 되는데. 자 헬리콥터. 그렇지. 야 이 게임 아, 너무 심플하네. 이거 이미 경험해봤거든 이런 게임. 어? 어 잠시만, 헬리콥터 또 한번 가? 야 그래, 하나로 몰빵 가자. 아 잠깐만. 어 야 개많이 다려. 야 한 대 맞았는데 체력 이백 깎인 거 실화냐? 야 헬리콥터. 그렇지. 어, 속 시원하고. 헬리콥터 한 번만 더 쓸자. 아! 자 전략 변경. 오케이, 게임 파악 완료. 자 업그레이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내가 돈 많이 모았거든? 근데 그 돈은 필요가 없나? 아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구나. 야 이거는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일단 속도가 좀 중요할 것 같아. 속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스타트. 야 스왓 말고 이번에는 엔지니어 가보자. 이거 보니까 좀 게임을 이제 파악을 했어요. 오, 야 전기 충격. 잠깐만, 야 진작 엔지니어 할걸. 엔지니어길래 그냥 컴퓨터만 하는 약간 그런 엔지니어 생각했거든요. 근데 개쎄네. 야 이거 자석 여기 있는 거 일단 좀 대기해놨다가 나중에 이제 한 번에 딱 쓸어 담는 그런 그림 그려야죠. 어? 내가 알고 있거든. 탕탕으로 단련된 실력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준다. 초반에는 별로 움직일 필요가 없어. 야 잠깐만, 슬슬 무빙 해줘야 된다 이제. 일단 먹으면서. 야 잠깐만, 터렛.
테이저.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고, 이거 약간 전기 충격하는 것 같은데, 야, 일단 테이저로 가야 돼. 이거 내가 아까 보니까 일단 기본 공격이 세야 돼. 그래야 뭘 할 수가 있거든? 그 다음에 터렛으로 가자. 아, 여기 돈을 모으면은 이거 업그레이드 포인트를 주는구나. 야, 이거 업그레이드 포인트로 아까 그 메뉴에 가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거 점점 그 세지는 거네. 게임 파악 완료해버렸죠. 아, 잠깐만요. 공속 실화냐 이거 왜. 아, 이거 이래서 언제 잡아. 자, 이거 테이저로, 테이저 몰빵 간다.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아, 개쓰레기 같은데? 자, 일단 자석 먹어주고. 아, 야, 잠깐만. 애들이 안 죽는데 이거? 공속이 너무 쓰레기야. 야, 어, 테이저 없어졌다. 야, 잠 다른 것도 나왔네. 테이저건. 야, 이거 업그레이드. 총 업그레이드다, 총. 야, 그렇지. 내가 원한 게 이런 거야. 어? 좀 여러 명 한 번에 공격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렇지. 아, 근데 공속 실화냐 이거? 야, 일단은 이걸로 가고. 야, 저기 에스오에스 시그널 나왔거든? 여기 뭐야 이거, 이거 화살표 뭐야 이거? 어? 지금 help me 나왔어요. 내가 간다. 기다려라. 내가 널 지켜줄게. 뭐야? 오, 야, 이거 지켜주니까. 야, 잠깐만. 이런 거 주는데? 체력 올라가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건 아머? 뭐 이거 뭐 근데 이거 두 개밖에 못 걸로는. 어, 뭐야 이거 골라지네. 오, 야, 팀원 생겨서. 잠깐만. 야, 이럴 줄 알았으면은 좀 더 좋은 애 고를걸. 야, 근데 얘 언제까지 내 동료냐? 야, 우리 평생 같이 하자. 어? 어허, 알았다. 어, 우리 헤어지지 말자. 평생 같이 하는 거야. 야, 이거 엔지니어가 훨씬 더 좋네. 얘가 별 표시가 공속이었던 것 같은데 아까? 잠깐만. 어, 아, 이거 팀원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어? 아, 얘는 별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싶지 않은데. 자, 얘 샷건으로 가자. 야, 탱커는 샷건이구나. 야, 이거 동료를 모아서 이거 이렇게 플레이할 수가 있네. 이거 개쩌네. 재밌는데? 자, 일단 테슬라. 어, 테슬라로 가고, 일단 공격, 기본 공격 무기가 세야 돼. 야, 이제 애들 좀 녹는다. 어, 나도 녹는다. 야, 잠깐만. 야, 그래픽, 그래픽이 이거 되게 화려하네. 야, 저 노란 표시 뭐냐 이거 위에? 이거 노란 색깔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저 위에 뭔가 노란 색깔 표시 나오는 거 보니까, 아, 보물상자구나. 야, 이런 거 챙겨줘야지 또. 어? 보물상자. 야, 이거 진작 왔어야 되는데. 잠깐만. 웨폰 데미지. 어, 야, 이거는 무조건 공격력이지. 야, 야, 또 어디서 상자, 야, 오른쪽, 오른쪽으로 간다.
어, 아, 잠깐만. 야, 이거는 테슬라. 어. 자, 야, 이거 오른쪽에 또 에스오에스 시그널 동료 모으러 간다. 이 게임 뭐하는 게임? 동료 모으는 게임. 어? 내가 간다. 기다려라. 빨리 가자. 부지런히 가자. 동료야, 내가 왔다. 야, 얘 누구야? 어, 스와스로 일단 가자. 야, 세 마리 됐어. 야, 잠깐만, 개세졌어. 좋았어. 우리는 모두 친구. 오, 이거 뭐야? 스킬 데미지, dodge chance. 이거는 약간 회피율 같은 거고, 경험치인데 필요 없고 무조건 데미지야. 어? 야, 어차피 이런 게임은 무조건 몰빵 가야 돼. 공격력으로 가는 거야. 공격이 최고의 방어다. 어, 잠깐만. 어, 이거 좀 고민되는데. 피스톨로 가줄까? 아, 헬리콥터 좋았잖아 아까. 헬리콥터로 가자. 그래, 야, 지금 좀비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헬리콥터 출동 한번 딱 떠주면은. 그렇지, 헬리콥터 일로와. 일로 와주세요. 싹 잡아주세요. 야, 헬리콥터는 저거 일 렙인데도 데미지가 세네. 개쌈 몰려오는 거 아니야? 오, 야, 보스인가? 저 뭐야, 왜 안 죽어? 아, 이거 독이네. 야, 얘 죽은 다음에 저기 올-, 위에 올라가면 체력 딱 봐도 달아 보이죠? 오, 빨리빨리 어딨어? 자, 일단 가면서 돈 먹어줘야 돼. 오, 야, 보스, 보스. 야, 뭐야, 이 새끼. 오호. 야, 얘 잡으면 뭔가 왕거리 하나 줄 것 같지 않냐? 피해주고. 자, 각도를 좁히면서 피해주는 거야, 이런 거는. 이렇게 각도를 싹 돌면서, 그렇지. 개꿀. 이건 뭐야? 어, 야, 야, 이거 샷건 업그레이드네. 무조건 샷건이지. 야, 근데 에스오에스 내가 왔다, 친구야. 야, 잠깐만. 야, 어, 이거는? 야, 이제는 그거네. 동료 추가가 아니고 그냥 업그레이드 같은데? 이걸로 가자. 어, 동료는 제가 볼 때 이거 세 명이 max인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캐릭터 좀 많이 얻으면은 좀 다른, 다양한 애들 이제, 어, 섭외할 수 있을 것 같고. 야, 공속 빨라지니까 애들 녹는다. 어, 애들 이제 안 죽어. 저 위로 올라간다. 지금 위에서 또 시그널 또 지금 삐뽀 삐뽀 하고 있거든? 이런 것도 내가 지나칠 수 없지. 자, 내가 왔다. 아, 무조건 샷건. 야, 잠깐만, 이머전시. 야야야, 아파 아파. 야야, 이 새끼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일로와. 야, 뭐하냐 쟤? 렉 걸렸냐? 뭐야, 사라졌어. 렉 걸렸나 본데요? 어야, 잠 체력. 아, 이제 버겁다. 잠깐만. 얘들아, 버거워. 도와줘, 헬리콥터. 어, 뭐야 뭐야. 저는 뭐야, 저 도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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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쟤 왜 안 죽어? 어? 잠시만. 야, 이거는 체력을 채워야 되는데 하트 어디 갔어?
하트, 하트, 하트. 하트가 없다. 하트, 하트. 저 위에 하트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하트 빨리 먹고. 야, 보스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하지만 오히려 좋아. 보스 잡으면 경험치 많이 줘. 어, 어, 에스엠지로 가고. 자, 어, 야, 보스 두 마리니까 이거 피하는 거 개빡센데? 잠깐만. 야, 정신이 하나도 없다. 아, 나 죽는다. 보스, 보스, 보스. 자, 일단 이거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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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깡. 어, 야, 이거 일단 스피드 빨라야 돼. 스피드로 가고. 아, 이거 좀 빡세다. 야, 얘네를 잡아야 돼. 아, 걔 한 마리 잡았고. 어, 잠깐만, 뭐로 가야 돼? 다 가기가 싫다. 지뢰 한번 깔아볼까? 수류탄? 아, 지, 지뢰 깔아보자. 근데 지뢰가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어? 너무 개떼같이 몰려와서. 자, 얘, 얘부터 잡아야 돼 이거. 이 녀석 보스 좀 빨리 가까이서 녹여주고. 어, 잠깐만. 녹이긴 했는데 나도 녹았다. 야, 야, 체력 없다. 나 체력 왜 이러니? 어, 잠깐만, 잠깐만. 곡괭이질. 곡괭이질은 선 넘었지 저거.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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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녹인다. 빠르게 녹인다. 야, 하트가, 하트가 안 나와 이제. 아, 잠시만. 아까 많이 나왔는데. 어, 에스엠지. 야, 하트, 하트를 찾아라. 야, 개무서워. 잠깐만. 야, 리얼 하트 제발 하나만. 체력 너무 없어. 제발. 하트 어딨어? 야, 일단 에스오에스 저기서 나를 지금 부르고 있거든? 자자자자자, 일단 튀어. 야, 무빙 잘해야 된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자. 자, 여기 초록색깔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나 도와달라는 거 아니야? 그렇지, 내가 왔다 친구야. 야, 아, 이거 헬리콥터가 짱이야. 내가 볼 때. 어, 헬리콥터만 한 거 없다. 야, 이제 하트도 안 나온다 이거. 아니, 시간 지날수록 아이템이 안 떨어지는 시스템인가 보네. 굉장히 불편하네. 어? 야, 나 체력 왜 이래? 아, 이거 초록색깔 이거 맞으면 안 되는 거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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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이야, 독. 와, 이거 내가 쏜 건 줄 알고 갖다 댔더니 체력 오지게 달리네. 아! 아, 죽었어? 야, 이거 뭐 제한 시간이 없나 보네. 그냥 죽을 때까지 버티는 건가 보네. 자, 이게 여섯 개나 있는데 이걸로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 성장이 나가는 거 같은 어, 그런 게임이에요. 일단 빠르게 이거 트레이닝 포인트를 모아가지고 이거 쫙 업그레이드 해야 되네. 어. 아, 요거 재밌네. 다음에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